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형 아이패드 미니, 더욱 강력해진 A17 Pro 칩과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Wi-Fi 플러스 Cellular 모델로 어디든 연결하세요. 스타라이트 색상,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애플 이천이십사 아이패드 미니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Wi-Fi 플러스 Cellular 모델을 오 퍼센트 할인된 구십사만 구천오십 원에 경험할 기회입니다. 놀라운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아이패드 미니 세븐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애플 이천이십사 아이패드 미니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을 만나보세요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Wi-Fi 플러스 Cellular 기능을 갖춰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애플 이천이십사 아이패드 미니 퍼플 색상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Wi-Fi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패드 미니 칠을 찾고 계셨다면 지금 바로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형 아이패드 미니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용량과 Wi-Fi 플러스 Cellular를 갖춘 완벽한 모델. 놀라운 성능과 휴대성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